I S T J,
이거 원래 계획대로 그냥 안 할 거야? 다 무시할 거야, 계획을? 우리가 다 합의했잖아. 다음 주 수요일까지는 이거를 다 해봐야 그 다음 이제 단계가 의미가 있잖아. 아, 너네 진짜 그러면 안 돼. 이거 어떡하려 그래, 진짜. 아, 야, 이럴 거면 뭐하러 계획을 짰어. 수요일까지 해야 된다고 말한 건 너네잖아. 그리고 우리가 다 알았어, 알았어. 그럼 너네 오늘 쉬어. 그냥 나 혼자라도 나는 이거 오늘 할 테니까 쉬고 내일부터 열심히 해. 대신에 내일부터 얄짤 없다. 알았지?
I N T J,
어, 솔직하게 <laughs> 말씀드리자면 이 회의가 마케팅 전략 회의잖아요. 네, 그러니까 본질은 판매량을 늘리는 게 목표인 거고, 근데 다들 지금 어떻게 뭐 재밌게 뭐 공감, 어, 흥행 다 진짜 좋은데요. 지금 광고가 재밌고 공감이 된다고 사람들이 무조건 많이 사는 게 아니거든요. 노출이 곧 구매로 이어지는 건 양의 상관관계를 갖고 있긴 하지만 어쨌든 간에 저희가 집중해야 될 객관적인 팩트만 보면은 저희 제품 자체가 중량 대비 가격을 보면 경쟁 제품에 비해서 너무 비싸요. 이거를 소비자들이 모를 리가 없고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프리미엄 포지셔닝을 하지 않는 이상 가격을 낮추지 않으면 지금 논의되고 있는 광고는 사실상 한계가 명확한, 즉 우리가 기대하고 있는 만큼의 유효한 효과를 볼 수 있을 만한 전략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I S F P,
야, 그래도 나 없으니까 니네 허전하지 않냐? 야, 솔직히 니들끼리 막 싸우고 할 때 내가 어? 항상 가운데서 받아주고 중학교 때부터 나는 딱 이런 포지션이었어. 그러니까 니들이 오늘 사야지. 어, 진짜 산다고? 어, 어, 가, 야, 가자, 가자.
I N F P,
아, 근데 형은 확실히 뭔가 예상하지 못했던 그 지출이나 이런 게 발생하면은 좀 상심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치만, 아, 그치만 그래도 선배님은 뭔가 흥미 생기면은 과감하게 돌진하고 막 되게 경험하고 공부하고 몰입하고 그런 게 진짜 어, 저는 좀 대- 대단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저는 전 진짜 그렇게 잘 못하거든요. 그냥 생각만 하고 아, 이렇게 하면은 좋겠다. 어, 한번 해볼까? 이렇게 호기심까지는 저도 많은데 그, 그거를 막, 막상 하려고까지는 잘 안 가는 것 같아요. 뭐, 생각이 변하거나. 그래서 그런 거 진짜 엄청 나중에 선배님 언젠가 그런, 그런 경험이 밑거름이 돼서 그 선배님이 항상 그런 그 생각하시는 거 있잖아요. 이제 성공하고 싶고 막 이런 거요. 그 저는 될 것 같은데요, 진짜로. 아, 근데 이게 좀 마- 제가 말이 좀 이상하죠. 아니다, 한국말이 요새 <laughs> 어려워가지고.
E S F J,
야, 너 상윤이 몰라? 야, 너, 야, 동창이야. 너 이름도 못 들어봤어? Oh my God, Jesus Christ. 니 요새 롤 하는데, 내가 나 요새 롤 얘랑 하거든? 그래서 잘해. 그 너랑도 좀 듀오하면 돼. 같은 포, 포지션. 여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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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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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너, 너 민이라고 아냐? 들어봤어? 야, 얘는 근데 니 모른다 그러던데? 아니, 요새 또 우리 롤 또 장난 아니잖아. 우리 열정 장난 없, 장난 없지. 어제 또 삼 연승 조졌지. 야, 얘도 같이 할래? 어, 얘도 플래티넘이야. 야, 셋이 모이자고 말만 하지 말고 이제 피씨방 못 가니까 좀 시국도 시국이니까 이게 온라인으로다가 조질 수 있는 그런 거. 어, 각자 캔맥 하나씩 딱 놔두고. 어때? 장난 없지, 장난 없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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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같이 하자. 어차피, 야, 이 기회에 좀 친해지자. 언제 한번 술도 한잔하고. 어, 야, 오늘 단톡방 팔게. 아, 야, 얘랑 친하게 지내봐. 얘 괜찮아, 진짜로.
E N F J,
어, 네, 네, 대리님, 그거 드세요, 드세요, 드세요. 아, 그 안 그래도 저기 그 어머니께서 그 버섯을 잔뜩 좀 보내주셨는데, 아, 저 이제 자취하잖아요. 혼자 사니까. 예, 좀 몽땅 튀겨서 가져왔어요. 다 같이 나눠 먹으려고. 제가 대리님은 안 주려고 했는데, 제가 이게 선심 써서 어, 드시라고. 예. 아, 그때, 어? 다들 커피 사주는데, 제, 저 아이스 카페라떼라고 했는데, 그냥 카페라떼 사주셨잖아요. 한여름에, 삼십삼 도에. 너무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거지. 어. 아, 삐지, 삐졌어요. 저 삐진 거니까 표고버섯 하나만 드세요. 아, 알았어요. 아, 예, 팀장님. 자, 잠깐만요. 이, 이것만 마저 쓰고요. 네. 아, 아니, 근데, 아, 알았어요. 알겠어요. 근데, 아, 그런 것까지 저한테 시키면 저 좀, 아. 아니, 컴퓨터 학원 옆에 바로 있는데 가서 배우시면 되잖아요. 그 저 없으면 일 어떻게 하실라 그래요? 월급 올려주십시오. 알았어요. 다섯 시까지 할게요. 유치원 아이 픽업하셔야죠. 다섯 시 반까지. 아, 이런 불성실한 아빠네. 그거를 까면 내가 기억하는데. 아, 너무 하시네. 일러야겠다. 아, 먼저 출발하세요. 보고 올려놓을 이메일로 날려드릴게요. 핸드폰으로 확인하세요.
I S F J,
아, 근데 확실히 고민이긴 해. 아, 근데 이게 진짜 내가 딱 정확하게 작년에 했던 고민이야. 어, 그러니까 형은 형, 형 여자친구랑 관심사도 같아야 되고, 뭐 속궁합도 맞아야 되고, 뭐 다 맞아야 돼. 그러니까 그 바라는 마음은 나도 나도 그랬는데, 아, 여자친구랑 지금 벌써 몇 년째야? 한 삼 년째 사이고 있잖아. 어, 자주 싸우기도 하고 그랬지만은 그래도 각자의 관심사나 취미 이런 거는 되게 존중을 해줬다고. 그런 것까지 맞기를 바라는 건 사실 좀, 나는 연애 초반에는 서로 나는 나가서 축구하는 거 좋아했고 여자친구는 캘리그라피 좋아했어. 완전 안 맞잖아. 근데 어느 순간에 어, 같이 기타를 치는 게 어떨까 해가지고 지금 같이 기타를 배웠단 말이야. 그럴 때는 완전 또 좋아. 그러니까 이게 관심사라는 게 시간이 지날수록 변하니까 너무 막 그렇게 생각 안 해도 돼. 언젠가 같아질 수가 있고 또 나중에는 관심사가 같은 게 안 좋을 때도 있어. 어쨌든 뭔 말인지 알지?
I N F J,
내, 내가 느낀 너는 겉으로 되게 사실은 당차고 강하고 되게 멋있어. 되게 리더십도 있고. 그런데 사실 이 속에는 두려움 같은 게 있는 것 같아. 그러니까 혹시라도 내 생각이 틀리지 않을까? 좀 부정당하거나 거절당하지 않을까 하는 어, 그런 내재된 공포 같은 게 있지 않을. 아, 아까 그 공포라는 게 막 그, 그게 아니고 약간 그냥 두려움 같은 거지. 그래서 그게 좀 너를 평소보다 예민하게 반응하게 만들기 때문에 어떤 피드백을 받았을 때 너가 좀 그것에서 사색하고 곱씹을 수 있는 어떤 이런 그 모멘텀이 필요한데 너가 너무 예민하게 반응을 하니까 그럴 기회를 잃게 되는 게 아닐까. 아, 근데 지금도 되게 보기 좋아. 나는 지금도 충분히 괜찮은 것 같아. 근데 지금도 누가 봐도 너는 정말 괜찮고 멋있는 사람인데 너가 스스로 이렇게 나한테 고민을 이렇게 고민한다는 것 자체가 스스로 더 큰 사람이 되고 싶고 발전하고 싶다라는 어떤 거잖아. 그것만으로도 나는 되게 멋있는 것 같아. 그래서 보, 보통 그렇게 생각 안 하잖아. 내가 잘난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E S T P,
유리 깨진 부분을 어, 사이즈를 측정을 좀 해서요. 이게 주문 제작을 좀 해서 어, 이거를 메꾸는 시공 업체도 이렇게 아, 같은 데서 하려나? 아, 이게 좀, 좀 오래 걸릴 것, 아, 아, 야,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어? 그렇게까지? 야, <laughs> 야, 저 그냥 꼭 같은 유리로 하란 말도 없었고 그냥 지금 딱 보니까 그냥 구멍만 막으면 되는 거잖아. 외관상 괜찮고. 그러면은 투명 아크릴 같은 걸로 하면 안 돼? 유리로 하면은 지금 저게 가운데 구멍이 다 뚫렸는데 유리를 가공하기가 어렵잖아. 잘 깨지잖아. 그러면 아크릴 같은 걸로 하면 될 거 아니야. 창고에 가서 아크릴 가져와봐. 음, 자, 봐봐. 아크릴은 이 그 지금 이 지금 한번 걷지. 이 근 라인만 계속 파면 돼. 응? 봐봐. 야, 그쪽 꽉, 꽉 잡아. 살짝 밀어줘야 돼. 근데 이제 어 실리, 실리콘 네가 쏴봐. 어. 위부, 위부터. 어. 오케이. 오케이, 스톱. 오케이, 좋아. 봐봐, 되잖아. 야, 어렵게 생각할 필요가 전혀 없어. 그냥 네 머릿속에 그냥 너무 어렵고 완벽하게 할 필요가 없다니까. 일단은 이게 무슨 뭐, 어? 무슨 계약서 꾸미는 거고 막 수천억 왔다 갔다 거리는 뭐 그런 것도 아니고 고작 끼껏 해야지. 뭐 창문 뭐 이런 거, 뭐 저런 거 이런 거 하는 거야. 뭐, 아, 일단 해봐. 해보고 아, 좀 안 된다 싶으면 또 하면 되지. 뭐 이거 탄다고. 아유.
E N T P,
사장님, 어, 사실 지금까지 온갖 온라인 무슨 뭐, 뭐 마케팅 전략 전문가 다 갔다 와서 뭐 컨설팅 했지만 해결이 안 되지 않습니까? 해본 것들 중에 답이 없는 거지 해보지 않은 방법 중에는 답이 있다라는 거잖아요. 안 해본 거 하면 될 거 아닙니까? 남들이 하고 있다라고 또 무조건 피해가야 된다라는 편견도 저는 좀 솔직히 그 근거를 잘 모르겠어요. 그 남들이 한다고 따라하면 안 되는 건가요? 전략에도 유행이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립스틱 색깔, 옷 색깔 다 유행이 있잖아요. 따라 하잖아요. 그럼 따라한다고 뭐라고 하나요? 오히려 따라해서 더 좋은 거는 저는 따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편견이라 생각해요. 비즈니스에 체면이 어디 있습니까? 지금 세계 일 위 업계나 다름이 없는 뭐 아마존 같은 애들을 저는 그대로 따라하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자존심이고 뭐고 뭐 욕 먹으면 뭐 일단 회사는 돈 벌면 되는 거 아닙니까? 어차피 한국의 아마존을 표방하고 장기적으로 그냥 유통 인프라를 선점을 해버린다면 그때 가서 치킨 게임에서 다 죽여버리면 되잖아요. 그러니까 설령 하다가 안 되더라도 이 유통 인프라를 우리나라에서 음? 꽉 잡겠다라는 일념으로 달려왔으면 그래도 누군가가 다른 투자자를 찾아서 이 가치를 인정받아서 제값 받고 매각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해서 우리나라가 우리나라의 어떤 유통 인프라적으로 어, 헤게모니를 하나 만드는 건 어떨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I S T P,
<laughs> 뭐가 죄송한데? 아, 아 일단은 나는 기분 나쁘게 생각을 안 했어. 그래서 괜찮아. 그리고 회사는 일 잘하고 아, 근태만 잘 지키면은 욕먹을 일 없어. 그러니까 죄송할 필요가 없다고. 그러니까 너가 카톡을 하든 커피를 사 마시든 메신저로 수다를 떨든 니, 니 할, 해야 될 일만 하면 된다고. 나는 그런 거 별로 터치하고 싶지도 않고 남들한테 찍히지 않을 정도만 해. 내가 좀 둔감해서 그런 거지. 좀 예민한 다른 팀원들, 팀장들한테도 그냥 찍히지 않을 정도만 좀 눈치껏 해. 그것까지 나는 신경 쓰고 싶지도 않고 신경 쓰지도 않아. 그냥 돈 받는 만큼 일해. 나는 뭐 열정 같은 것도 강요 안 해.
I N T P,
이 요소로 야기시킬 수 있는 다른 분야의 사업은 오른쪽에 위에서부터 아래로 쭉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전혀 다른 사업 같지만 사실 이 사업이 성공하기 위해서 필요로 하는 핵심 역량은 어, 원래 성공했던 사업에서 겹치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인프라 같은 경우는 물질적이지 않은 부분도 포함이거든요. 예를 들어서 이제 부서 간의 협업과 융합이라는 부분에 있어서의 어떤 경험, 이런 것들은 사실은 개인적으로는 엄청난 역량이라 생각해요. 실예로 잠시만요. 링크를 띄워놨는데 인터넷이 좀 느리네. 네. 어, 화면 보시면 이게 이제 그 옥스포드 대학원, 경영대학원에서 냈던 이제 논문이에요. 이천십육 년도 자료고, 실예로 영업과 생산 관리 이렇게 세 가지 축은 서로 다른 특징을 갖고 있고 다른 이해관계를 갖고 있다. 하지만 전체 목표는 공유하고 있다. 이런 아리, 아이러니한 부분에 있어서 부서 간의 협업과 융합을 통해서 서로의 다른 특징을 같은 특징화 시킬 수 있다라면 그 조직의 포텐셜은 이루 말할 수 없고, 이것이 현, 현대사회의, 현대사회의, 어, 경영학에 있어서 가장 이상적인 모델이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번역을 할 수 있고요. 제가 이 사업 후보들은 이제 그런 것들을 고려해서 사업 후보를 선정을 한 겁니다. 그리고 제가 혼자 집에서 이제 끄적여 본 마인드 맵 같은 게 있어요. 제 집에 가서 가져올게요, 내일.
E S T J,
우리 일 팀 같은 경우는, 어, 매출 목표는 좋은데 전반적으로 퇴근, 평균 퇴근 시간이 좀 너무 늦어. 어, 평균 퇴근 시간이 이십일 시 이십삼 분 막 이래. 그러니까 업무 효율이 떨어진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어. 너무 늦게까지 일하는 거야. 그거는 내가 보기에는 거의 강요의 수준이야. 그러니까 애들이 그때까지 일하는 게 너무 당연시 되다 보니까 업무를 그때까지 맞춰서 한다고. 내가 보기에는 그때까지 할 만큼의 양은 아니야. 그러니까 매출이, 매출 목표 잘 달성한 것까지는 좋아. 근데 일 많이 한다고 해서 매출이 막 그렇게까지 올라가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다음에는 칼퇴할 수 있게 좀 task management 쪽에 약간 좀 더 효율화를 했으면 좋겠어. 적어도 어, 칼퇴는 할 수 있는 방향으로 해. 애들 너무 불만 쌓이면 안 되니까. 어, 그리고 박 팀장 그 이 팀 같은 경우는 애들이 좀 평균적으로 어리잖아. 나이 좀 있는 애들도 벌써 다 나갔고. 매출 목표도 중요하긴 한데 일단 너네는 출장을 좀 자주 보냈으면 좋겠어. 바이어랑 자주 얼굴 좀 보게 하고 좀 현장 냄새도 맡아야 되고, 그 다음에 제품 출고될 때도 그냥 출고됩니다 끝이 아니야. 직접 공장 가서 출고되는 거 보고, 어, 지게차로 상차할 때 그, 그 팔레트 위에 wrapping되는 것까지 직접 다 할 수 있게, 어, 애들 좀 공장으로도 좀 출장 자주 보내고, 그 다음에 생산팀이랑도, 어, 협업 자주 하고 술도 같이 좀 먹이고, 아니, 직접 해, 해봐야 돼. 경험해야 애들이 좀 쑥쑥 성장한다고. 알았지? 그리고 삼 팀 같은 경우는 인원이 적은 거는 내가 충분히 감안을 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매출 목표를 못 맞추는 걸 너무 당연하게 생각하는 건 난 좀 아닌 것 같아. 그러니까 뭐 항상 맞추라는 건 아니야. 근데 딱 다음 달 것만 한번 매출 목표 달성해봐. 좀 쥐어짜봐. 그, 그거에 대한 내가 compensation은 따로 준비할게. 뭐, 뭐 현대백화점 상품권 뭐 이런 거 뭐 십만 원짜리든 십오만 원짜리든 내가 좀 인사팀이랑 얘기해가지고 따로 지급을 할 수 있게 할 테니까 한번 백 퍼센트 채워봐. 어, 구십구도 아니야. 무조건 백 퍼센트 채워보고, 어, 당장은 힘들어. 내가 이거 더 잘할 수 있구나. 내 역량이 이 정도구나. 내가 맘만 먹으면 더 할 수 있구나라는 믿음과 확신을 스스로한테, 어, 갖게 하는 게 나는 좀 성장해서 되게 좀 도움이 된다고 생각해. 나도 그렇게 성장했고. 어, 그러니까 대, 대신에 다다음 달 매출을 앞으로 땡기면 뒤진다. 알았지? 음.
E N T J.
성공한 사업가들은 이런 질문들을 받는데요. 어, 이 사업이 성공할까요? 막 이렇게 질문을 하면 이렇게 대답한답니다. 망합니다. 듣지도 않고 망한다고 얘기해요. 왜? 거의 다 망하거든. 위인전에 나오는 위인들은 자기가 책까지 실려서 후대까지 칭송받을 거라 생각했을까요? 애플 창업자는, 아마존 창업자는 확신했을까요? 이렇게까지 큰 기업이 될 줄 몰랐을 겁니다. 네, 몰랐을 거예요. 확신 못했을 겁니다. 지금 우리랑 똑같아요. 우리 힘들죠. 위기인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앞이 어떻게 될지, 우리의 미래 어떻게 될지 모르죠. 확신할 수 없습니다. 확신을 했다라고 하는 것 자체가 문제죠. 어떻게 미래를 그렇게 쉽게 봐. 경솔한 판단일 수 있지. 여러분들께서는 그러니까 손익 분기점까지 회복하는 데에만 집중하십시오. 그 이후의 일은 저한테 맡겨주십시오. 전 세계 시장 분석하고 전문가들과 테이블에 앉아서 아이디어 짜내서 여러분들께 제안하겠습니다. 이 터널을 지나갈 수 있도록 인내해 주십시오. 정말 성공한 사업은 똑똑한 사람의 머리에서 나온 게 아닙니다. 의지를 잃지 않고 꾸준히 성실하게 달리는 사람들이 기회가 왔을 때 잡을 수 있도록 버텨줬기 때문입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그런 역량을 요구하는 겁니다. 스스로를 믿고 따라오십시오. 이 터널을 지나면 언젠가 우리는 그 기회를 포착할 겁니다. 모두가 떨어져 나갈 때 우리는 매달려 있을 겁니다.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죠. 감사합니다.
E S F P,
자기가 그 처음에 <laughs> 자기가 나한테 자신 있게 결혼하자고 했을 때 기억나? 그때는 진짜 이 사람이 참 멋있고 섹시했어. <laughs> 근데 이렇게 지금 대출에 뭐 모아둔 돈도 마땅치 않고 집값은 생각보다 비싸고 뭐 청약도 제대로 지금 뭐 무산됐고 힘들지. 근데 요새 좀 많이 힘들어 보이더라고 자기가. 근데 나는 이렇게 아둥바둥 사는 것도 나름 괜찮다고 생각해. 오히려 아무 생각 없이 펑펑 쓰는 것보다 낫지. 나도 예전에 돈도 막, 자기도 알잖아. 내가 이거밖에 못 모은 것도. 사실 나 경제관념 되게 없었어. 근데 이번에 되게 공부 많이 되고 반성도 많이 하게 되더라고. 어. 우리 같이 함께 하려고 노력하는 건데 왜 이렇게 우울해해, 너. 어? 내가 싫어? 씨. 아, 물론 현실을 외면하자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충분히 잘하고 있잖아. 아, 이거 잘하는 거 아니야? 최선 다하고 있잖아. 이거 이상 더 못하잖아. 젊을 때 좀 고생하면 뭐 어때? 어? 열심히 고생해서 나중에 그냥 강아지 한 마리 기르고 마당 조그만한 거 하고 그냥 괜찮은 데 가서 살면 되잖아. 뭐 그 정도도 자신 없어? 야, 자신 없냐고 빨리 말해. 그 정도도 자신 없으면 씨, 거봐. 아, 자신 있는 거 맞지? 그래, 그러니까 어깨 좀 펴고, 어? 그런 의미에서 오늘 라면 먹고 가.
E N F P.
야, 그냥 갈래? 아, 갈까? 아, 가, 야, 잠깐만. 야, 사십육 유로. 아, 아, 야, 예매한다. 아, 됐어. 아, 난, 난 예. 세계 예매 끝. 야, 부산까지 왔는데 거제, 거제도 안 가? 어? 근데 여기가 부산도 아니고 스페인인데 안달루시아 무조건 가야지. 다들 스페인 못 와서 안달루시아인데 안달루시아를 안 간다고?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 진짜로 이거. 어, 야, 야, 봐봐. 어, 너무 귀여워. Hi, doggy. Good boy. 어, 너무 예쁘다. 엠, 엠브라? 엠, 엠, 엠브라? Female? Female? 아, perdón, perdón, perdón. Oh, so cute. A good girl. 음. 야, 강아지 대박 예쁘다. 진짜 어떡해. 어, 미쳤어. 얘 약간 진돗개 닮지 않았냐? 진돗개가 씨앗을 여기 엄청난 놈이구만 진짜로. 아씨, 역시 진돗개야. 끈, 끈질긴 생명력. 어? 일제강점기에도 버텨냈던 그런 끈질긴 생명력. 아, 나 졸라 좋아. 나 지금 기분 개 좋아. 야, 야, 사진 찍어줘. 아, 아, excuse me, can I take a photo with this doggy? Thank you. Gracias, gracias. 아, 사진, 사진 빨리 찍어줘. 저, 아, 다리 길어 보이게. 강아지 다리 말고 내 다리. 음.